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라북도 지사 김관영입니다. 전주 글로벌 다문화센터 시민학교 감사의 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주 글로벌 다문화센터장님이신 김태영 목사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학교는 다문화 자녀들과 중도 입국 청소년들의 성장과 배움을 위해서 노력해온 단체입니다. 아이들은 시민학교에서 한국어는 물론이고 영어와 합창, 축구도 배우면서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감사의 밤은 그간 시민학교에서 활동했던 청소년과 지도자 여러분을 비롯해서 청소년들을 지원해 주신 후원자분들 모두가 함께 감사의 마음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사랑과 감사로 마무리하는 따뜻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앞으로도 시민학교가 우리 사회의 단합과 청소년들의 성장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